안녕하세요, 슈마입니다. 제가 전번엔가 어제 음, 제가 지금 오늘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전번 시간에는 제가 어, 간략하게 소개드리자면 제가 어, 그냥 쿠키 찍기들에다가 그냥 어, 초콜릿을, 가나 초콜릿을 어, 얘를 녹여서 어, 초콜릿, 찍기들 초콜릿을 만들어 봤어요. 어, 그냥 어, 만약에 업로드가 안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될 때까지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초콜릿이 굳었어요. 그럼 가져올게요. 네, 타이타이 좀 만져서 이게 좀, 어, 모양대로 안 되는데요. 이거 한번 떼서 먹어볼게요. 음, 정말 맛있게 잘 됐어요. 근데 이 옆에는 또 싹싹 빼줘야겠죠? 그럼 이쑤시개 가져올게요. 어, 이쑤시개 어디 갔지? 아니구나. 먼저 이렇게 이쑤시개를 충분히 가져온 뒤 콕콕콕 찔러줘야겠죠? 이 이쑤시개가 되게 약하네요. 네, 이렇게 물고기는 다 떼고요. 이제 강아지를 떼볼게요. 물 부러졌어. 근데 강아지는 제가 보기에는 뭔가 좀 실패할 것 같은 그런 기운이 막 <laughs> 아끼요 물러거라 제발 잘 되길. 응? 맛있어. 이거 다 부러져요. 이쑤시개가 초콜릿한테 약해요. 초콜릿은 그냥 뚝뚝 부러지는데 너무 오래 굳혀놨나봐요. 오래 굳힐수록 더 좋은데 난. 저희 집이 좀, 어, 지금 약간 더워요. 그래서 문 좀 더 열고 올게요.
네, 이제 곧 집이 시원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굳어놨던 초콜릿을 시원하게 개봉해야죠. 개봉 박두. 응? 엉? 됐다. 훗, 빠. 에이씨, 너무 나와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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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내 걸렸어. 왜 안 빠지는데? 다른 거 배워볼게요. 이거 빠지려나? 어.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으쌰. 어, 뺐다. 네, 물고기 하나 건넸고요. 그러면 강아지도 열심히 떼봐야죠. 음, 손 아파. 자. 자. 영, 자. 훗, 훗, 자. 야! 됐어요. 마지막이에요. 이번 건 되게 쉽게 잘 빠졌네요. 네, 그러면 이제 키트는 치우고, 자, 모양을 정리해 볼게요. 이제 에, 이쑤시개 바뀌었네. 아, 좀 반대로 돼도 좀 이해해주세요. 짜잔! 찌키트 초콜릿 완성! 후! 오, 이게 되게 맛있어 보이고 음, 만들기는 좀 어렵네요. 다음부터는 좀 넓은 걸로 해야겠어요. 음, 맛있다. 이거 말고 음, 쿠앤크는 뭔가 좀 잘 안 될 것 같고요. 뭐 화이트 초콜릿이나 아니면 다크 초콜릿으로 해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떤 거 먹어볼까? 이렇게네. 어느 것을 먹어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커피잔 발주로 조파남보 강아지. 잔인하지만 머리부터. 음, 되게 달달해요. 음, 엉덩이구나. 음, 잘 녹긴 해도 저 지금 반팔인데 요리 되게 많아요. 손에 초콜릿 범벅. 여기 물고기 뜨고서는 <laughs> 자국 남았어요. 앙. 음. 아, 초콜릿은 이렇게 녹고 두껍게 쌓아야 그거예요. 아니요. 음, 제가 음, 저, 제 친구 바비 아시죠? 인형 바비요. 음, 제가 한번 바비한테 줘볼게요. 얘가 지금 옷을 지금 자다 말고 일어나서 좀 그래요. 그러면 바비한테 먹어보라 할게요. 아, 나 초콜릿 정말 좋아하는데. 슈마 고마워. 아니야, 별거 가지고. 그럼 이번에는 자동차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잘 안 타는데? 그치? 이게 좀 딱딱해. 층층하잖아. 음, 음, 음. 한 입 더 먹어봐야겠어. 어디 한 입 더 먹어볼까? 음, 정말 맛있어. 내 인생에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은 처음이야. 너 얼굴이 다 묻었다. 뭐라고? 음! 아, 이건 비밀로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비밀 지키시고요. 음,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되게 중독되는 맛이에요.
아쉽지만 이 물고기밖에 안 나갔네요. 네, 오늘 영상 정말 재밌으셨나요? 안 돼! 내가 할 거야! 아, 그러던가. 오늘 영상 재밌으셨어요? 만약에 재밌으셨으면 하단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아이고, 너무 급하게 하더니 그만. 만약에 아직 슈마티비 또는 김채연을 아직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꼭 구독해주세요. 구독수가 많으면 음, 쌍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예뻐해줄게요. 그럼 모두 안녕. 네, 잘 들으셨죠? 음, 상품은 아직 아니지만 그래도 음, 바비가 좋아하는 놀이를 많이 해드리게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